잘 계셨나요, 여러분들? 삼 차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 차시, 이 차시 여러분들 다 이해를 하셨는지 모르겠고요. 이, 이 미술의 이해 수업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그 색에 대한 얘기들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 색에 대한 것들을 기본적으로 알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 미술에서도 어, 기본적으로 많이 이해를 하실 거고요. 또 이 색체계를 통해서 여러 가지 그 색상을 만든 것들, 그 다음에 색의 배색들을 만든 것들, 그런 것들을 조사를 했고요. 또 이 차시에서는 우리가 형용사 이미지를 가지고 응용하는 방법들, 이제 그 형용사 이미지는 여러분들이 어, 이 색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 이제 제품이 됐건 뭐 그 언어를 가지고서 하는 거가 됐던, 음, 아니면 소재를 가지고 하던 형태를 가지고 하던 모든 것들을 다 활용해서 어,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활용하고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고요. 삼 차시 수업에서는 지금 저희 일 차, 이 차시 수업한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미지 배색을 하는 것들을 한번 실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음, 그런 실습을 어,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서 어, 힐링이 될 수 있는 예, 그런 수업이 이 삼 차시에서는 좀 되고자 수업을 준비를 했고요. 또 한번 음, 공지 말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이런 이미지들은 여러분들 저작권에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그 공부하는 거나 이 하, 대학에서 강의하는 용에는 괜찮지만 이것들이 외부에서는 사용하지 않았으면 어, 좋겠습니다. 제가 저자 그 참고 자료를 넣는 것도 있고 안 넣는 것도 있어서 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미리 알려드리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들 십사 주에 어, 기말 시험을 어, 과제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과제 기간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한테 음, 좀 이렇게 제가 채점해야 되고 그래야 할 문제들이 있, 있어서 다음 십사 주에 어, 기말 과제로 어, 나올 거고요. 또 한 번 알려드린다면 여러분들 중간 과제 때 파일이 안 열린 경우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보내주시 않, 안 보내주신 분들은 어, 그거를 채점할 수가 없으니까 한두 분은 아직까지도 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채점이 안 됩니다. 안 보내주시면. 음, 그래서 여러분들 어, 꼭 그 수업을 들으면서 음, 확인들을 해주시고요. 강의 자료는 강의 자료에 항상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들은 강의를 다시 한번 돌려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게 변환하는 과정에서 어, 오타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오타들이 좀 몇몇 개들이 많이 보여요. 제가 실수한 게 아니라 변환하는 과정에서 생겼으니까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다시 어, 수정은 해 놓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어, 지금 이 삼 차시 수업에서는 이미지 배색을 응용해 보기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 이 이미지 배색을 어떻게 응용하라는 얘긴가 지금 여러분들이 어, 그렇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했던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이어서 한번 음, 그 응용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다시 한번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지금 했던 것들은 이 차시에서 귀여운 이미지에 대한 이 이미지라든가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또 이 경쾌한 이미지에 대해서도 어, 이런 기법이나 배색에 대한 것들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설명을 해드렸고요. 또 다이나키, 다이나믹한 이미지에서는 어, 지금 이 레드와 블랙 꼭 들어가 있는다는 배색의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화려한 이미지는 여러분들한테 알다시피 어, 비비드, 선명한 톤으로 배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모던한 이미지에는 이 도시적인 이 무채색이 한두 개 꼭 들어가면 좋겠다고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맑은 이미지는 음, 그야말로 정말 깨끗하고 순수한 그런 엷은 톤의 어, 그런 배색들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온화한 이미지는 이런 그 맑은 이미지에다가 한 개, 두 개 정도의 배색이 약간 그 탁한 어, 색들을 같이 어, 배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은은한 이미지는 좀 어렵다고 여러분들이 표현들을 많이 해주셔요. 그래서 은은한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맑은 이미지에다가 약간 회색기를 살짝 얹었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배색의 맑은 이미지에다가 어 약간 그 회색, 그 회색 톤이 들어가 있는 그런 배색으로 살짝 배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내추럴한 이미지는 어떻다고 그랬어요? 숲속을 연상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 이 숲속에서 내가 있다 생각을 하시고 나무와 열매와 잎사귀와 흙을 연상을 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런 배색을 하시면 되고요. 우아한 이미지에는 어, 퍼플과 자주가 음, 보라와 자주색이 꼭 들어가야 된다는 거. 여기서는 배색이 조금 잘못됐습니다. 이 아이알아이 이미지는 참고만 하는 거지 이게 백 퍼센트 신뢰는 하셔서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고상한 이미지, 약간 그 노블레스하다 그런 거는 이 클래식한 앤틱 가구에다가 어, 앤틱 가구가 조금 더 무겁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이미지로 어, 연상을 하시면 되고, 점잖은 이미지는 어, 아버님 양복, 양복 배색을 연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버님의 양복 색깔이 어때요?
그 진한 군청, 뭐 아니면 네이비의 짙은 색, 블랙에 가까운 색들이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배색에 제가 키포인트들을 하나씩 드렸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어, 이거는 관련된 형용사입니다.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어, 나는 어, 음, 내가 기분이 어, 지금 <laughs> 기분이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과제가 그겁니다. 내가 기분이 좋아지는 <laughs> 이미지 배색이에요. 그래서 나, 나는 음, 사랑스러운 거를 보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하면 뭐 이런 사랑스러운 음, 이런 것들을 적으시면 되고, 나는 그 스포츠 할 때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뭐 스포티한 이런 걸로 하셔도 되고, 어, 나는 뭐 굉장히 그 뭐라, 뭐라고 얘기하나요? 좀 이렇게 그, 그 혁신적으로 하는 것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럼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뭐 그래서 요 이미지들을 제가 응용을 하시라고 음, 요렇게 두 개를 형용사와 이 배색을 가지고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귀여운 이미지다. 어, 그러면 귀여운 이미지에 어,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이미지들을 잘라서 이렇게 콜라주 형식으로 놔셔도 되고요. 아, 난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 거야. 그럼 그림으로 그셔도, 그리셔도 됩니다. 예, 근데 팔레트를 할 때는 이렇게 색만 좀 붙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색도 칠하지 마시고요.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어, 인쇄로 해서 음, 여기만큼은 색으로 좀, 어, 잘 보여주, 보여, 보여주기를 어, 부탁드립니다. 사실은 이렇게 배색 띠까지 좀 주조색, 보조색, 강조색으로 배색 띠까지 좀 만들어 보라고 싶었지만 여러분들은 그것까지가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무슨 색을 썼는지에 대한 이런 팔레트를 중심으로 어, 여러분들이 어, 그거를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이, 이 얘기입니다. 만약에 내가 귀여운 이미지 배색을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어, 이렇게 놓고 어, 뭐 여러분들이 음, 뭐 캡처를 해서 뭐 이렇게 꾸며도 됩니다. 어, 그래서 캡처를 하고 그 위에다 꾸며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꾸며도 되고요. 지금 이렇게 이미지 표현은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셔도 되고요. 예, 표현은 자유입니다. 아니면 오려서 붙여서 뭐 접기, 어, 접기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팔레트입니다. 여기에 있는 내가 어, 이런 이미지들을 다 한 다음 거기에 관계된 이런 팔레트들을 여기서 이렇게 찾아서 넣습니다. 이거를 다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어, 대표적인 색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팔레트에다가 색들을 이렇게 찾아서, 그래서 우선적으로 해야 될 거는 이거죠. 여기 있는 이미지 표현을 다 한 다음 어, 그것들을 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팔레트에다가 찾아서 색만 집어 넣으셔야 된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뭐 예를 들어서 다이나믹한 이미지다. 근데 어, 이런 방법은 좀 좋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이나, 나는 기분이 좋을 때 뭐 스포카, 스포츠카로 달리고 싶다는 기분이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를 붙이시지 말고요. 여러 개를 음, 좀 음, 이렇게 콜라주 형식으로 만드셔서 붙이시지 하나만 달랑 붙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아니면 어, 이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다른 그 오, 오토바이 형식이 아니어도 되는 이런 그 다이나믹한 이미지를 가지고서 콜라주를 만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콜라주를 만든 다음에 팔레트를 어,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나는 경쾌한 이미지를 이런 몬드리안의 이런 삼원색으로 가지고서 이렇게 어, 면적 배색으로 한번 해보겠다. 어, 그러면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 기-, 이 그림을 보면 굉장히 어, 기분이 좋고 활동이 생기기 때문에 뭐 이런 이미지로 나는 어, 이렇게 경쾌한 이미지의 배색을 가지고서 한번 표현을 해보겠다. 그러면 음, 사실은 이렇게 브로드웨이의 작품을 가지고서 응용을 하셔도 어, 상관은 없습니다. 또 캐주얼한 이미지입니다. 캐주얼한 이미지도 지금 여기에 이제 이미지가 이제 이렇게 있는데 단순하게 이렇게 하나만 넣, 넣는 것도 뭐 상관은 없지만 좀 더 또 예쁘게 좀 꾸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캐주얼한, 나는 캐주얼한 이미지를 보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진다. 왜? 뭐 이렇게 어디로 활동을 할 수 있고 어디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기분이 좋아지기, 고, 고, 저기 좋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미지들을 보여주는 것은 그 하나의 예를 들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로 어 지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는 이제 캐주얼한 이미지예요. 그래서 이 캐주얼한 이미지의 배색들을 어 참고로 해서 어 이렇게 배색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표현을 하시면 되겠죠. 어, 클리어한 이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순수하고 산뜻하고 단순하다. 그래서 이 클리어한 맑은 이미지에는 어, 이런 그 약간 가벼운 음, 산뜻한 어, 깨끗한 그런 이미지들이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건 우아한 이미지. 우리가 이 차시에서도 설명을 했었죠. 그래서 어, 이렇게 보라와 자주 색깔이 꼭 들어가는 이런 배색을 가지고서 어, 이렇게 신비로운 느낌을 뭐 한다든가 섬세한 느낌을 한다든가 여성적인, 음, 그 다음에 음, 부드러운, 음, 여성적이고 부드러운 느낌, 뭐 우아한, 음, 그런 이미지의 배색을 할 때는 이렇게 보라와 자주색이 꼭 들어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거는 지금 인테리어를 가지고서 한번 음, 사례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어, 달콤한 이미지 배색이에요. 그래서 이 부드럽고 달콤한 이런 어, sweet의 캔디, 이 어린 소녀의 침실이나 세련된 공간에서의 미묘함을 주는 포인트 컬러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동일 색상에 약간 대비감을 주고 달콤한 느낌을 더해줄 수 있는 이런 그 색감의 변화, 그리고 톤을 살짝 넣어서 배색하면 이 공간의 그런 웅장함을 표현할 수 있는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달콤한 이미지의 배색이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팔레트를 하고 이거는 배색띠입니다. 지금 이 면적에서 이 이미지에서 핑크색이 제일 많이 보이잖아요. 이게 주조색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바닥색을 이렇게 보조색으로 놓고요. 포인트색을 화이트와 요색을, 쿠션 요 두 개를 포인트색으로 놓습니다. 이게 그래서 주조색, 보조색, 강조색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배색을 알려드리면서 주조색, 보조색, 강조색에 대한 것들을 좀 더 어, 설명을 해드리려고 어, 지금 이미지들을 담아왔습니다. 어, 이거는 자연적인 이미지 배색입니다. 우리가 자연적인 이미지 그러면 뭐라 그랬어요? 숲속을 생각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면접에서 제일 많이 보여주는 게 지금 이 벽하고 바닥입니다. 그래서 이 벽하고 이 벽의 색을 주조색으로, 그 다음에 이 보조색을 바닥색으로 이렇게 놓습니다. 그리고 포인트색을 지금 이 그린과 어, 이 탁자로 넣었죠. 어, 그래서 이게 주조색, 보조색, 강조색, 강조색입니다. 그래서 자연적인 이미지의 배색들은 이렇게 내추럴한 어, 이미지의 배색하고 똑같이 이런 숲속을 연상을 해서 여러분들이 배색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이 배색대에서는 주조색, 보조색, 강조색 이런 것들을 집어넣어서 여러분들한테 어, 이런 그 팔레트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배색대로 하는 경우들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이미지를 담아왔습니다. 음, 이거는 맑은 이미지 배색이라고 해서 이렇게 그, 그, 음, 공간에 활용하는 것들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약간 그 깨끗한 그 물에 청량감이 느껴지는 듯한 고명도 저채도의 이 미네랄 워터의 맑고 깨끗한 느낌의 공간을 연출하는 어, 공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파스텔 톤의 컬러와 이 배색이 자연스러우면서 이 그 로즈 골드 약간 그 로즈 골드의 그 세련되고 심플한 이런 컬러 매칭이 최근 트렌드를 잘 반영한 음, 이런 사랑스러운 배색이라고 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주조색을 음, 연하늘색으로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보조색을 지금 이렇게 이런 색들, 이 커튼에 이런 로즈 골드의 이런 색깔, 이 바닥에 있는 색깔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했고요. 거기 키포인트는 지금 포인트 색을 이걸로 한 것 같아요. 이 벽과 이 로즈 골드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체적인 이미지 색이 지금 음, 그 보여지진 않지만 이쪽이 조금 제가 잘려놔 가지고 어, 이렇게 이미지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맑은 이미지의 배색들을 어, 하고 이렇게 주조색, 보조색, 강조색 두 개를 이렇게 포인트로 어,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들을 이제 음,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제 그것들에 대한 얘기였고요. 지금 과제입니다. 이게 음, 어떤 과제냐면 어, 나의 기분 좋은 것들을 주관적인 이미지로 배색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답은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일 차시, 이 차시 수업들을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배색에 대한 연구들도 했고, 그 다음에 이 그 이미지, 이미지 스케일에 대해서도 했고, 사실은 제가 이미지 스케일에 이 내가 한 것들을 영역을 넣어라, 이제 그렇게 이미지 축, 어, 부드럽고 딱딱하고 음, 동적이고 정적인 이미지에 내가 한 것들을 요 안에다 넣으라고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또 이게 처음 하는 사람들은 어려울 수도 있고 또 불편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냥 다 빼버렸습니다. 그냥 어, 요 삼 차시 수업만큼은 그냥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편하게 나의 기분 좋은 주관적 이미지 배색해서 여러분들이 좀 재밌게 한번 어, 수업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지금 음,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제시어를 보고요. 이렇게 나의 기분 좋은 주관적 이미지에 사용할 이미지를 생각해 보세요. 어, 아까 제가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얘기 많이 해줬죠. 나는 사랑스러운 배색을 보면 기분이 좋아진다. 아니면 나는 이렇게 스포츠한, 어, 이렇게 스포츠하고 그러면 굉장히 그 기분이 좋아진다. 어, 나는 음, 예를 들어서 어, 굉장히 활동적으로 일할 때, 그럴 때가 굉장히 기분이 좋아진다. 아니면 나는 먹을 때, 음, 어, 굉장히 맛있는 거를 맛집 투어를 다니고 먹을 때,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맛있는, 음, 그거 있죠? 달콤한, 뭐 그런 것들을 먹을 때 굉장히 어, 기분이 좋아진다. 그래서 이런 제시어를 보고 사용한 이미지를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거기에서 대표되는, 연상되는 색들을 팔레트를 한번 뽑, 이렇게 뽑아 보고요. 그런 다음에 이 주관적 이미지들을 뭐 콜라주가 됐던 오리기가 됐던 만들기를 됐던 접기를 했던 뭐 그림으로 그려 그림을 그려도 되고요. 이미지를 찾아서 그것들을 콜라주를 만들어서 뭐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어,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 완성을 한 후에 어, 그 다음에 팔레트에 팔레트 색상을 채워주시면 되는데 어, 지금 얘가 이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기분 좋은 이미지를 여기다가 제목을 하나 적어주시고 어, 나는 어떨 때 어, 제목을 하나 적어주고 나는 어떨 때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하고 간단하게 어, 해주세요. 너무 길게 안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십일 곱하기 십오입니다. 여기 하고요. 꼭 여기 피피티에다가 안 하셔도 되고 한글 파일도 상관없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여기에다가 붙여하셔도 되고요. 표현은 음, 한글 파일도 괜찮고 피피티 파일도 괜찮고요. 워드 파일도 괜찮고 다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요 사이즈만 이렇게 맞춰서 어, 붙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찾아서 오려서 붙여도 되고 여기다가 꾸며도 됩니다. 나의 기분 좋은 음, 이미지 해서 여기다가 어, 그림을 그리셔도 되고요. 어, 자유롭게 표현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들을 다 완성해서 표현이 된 다음 어떻게 하느냐. 어, 나는 무슨 색을 썼다. 그리고 여기다 이 곱하기 이로 이렇게 찾아서 붙여주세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색 팔레트와 지금 여기 있는 이미지 여기와 똑같게 이 색을 어, 이 여기 있는 이미지 색과 여기하고 이미지 색이 비슷했다. 그렇게 해서 어, 색을 찾는 음, 여기는 표현을 했다면 여기는 팔레트로 내가 어, 표현한 색들을 여기다 찾아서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여기가 나는 한 뭐 열다섯 가지 색이 돼요. 그럴 필요는 다 없습니다. 그냥 여기 안에 이런 색들을 비슷한 색으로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음, 지금 오늘은 이 삼 차시는 실습이기 때문에 좀 일찍 끝나드려요. 그래서 어, 이 수업이 끝난 후에 이렇게 여러분들 이미지 찾아서 여기다가 실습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음, 여러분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십사 주에는 기말, 어, 기말고사는 우리가 실습으로 어, 어, 그 대체되니까 여러분들 다음 주에는 어, 십사 주에는 실기고사가 있습니다. 어, 기말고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지금 몇 개를 해봤지만 어, 기말고사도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게 어, 잘해서 제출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